야, 재성아, 좀 재성아, 비켜줘.
어, 어, 어.
딱 붙어. 이리 와, 언니. 다리 나오면 틀 좀 가? 괜찮아. <laughs> 안 나와도 되고 나와도 되고.
저 꼭대기 가야 되는 데가 아니야. 저 꼭대기는
찍었을 것 같아.
내가 찍어줄게 이제.
아니 아니. 자기가 찍어. 언니 제가 찍을게.
반대로 나오고.
자, 하나, 둘, 짠.
짠.
독사진들 한 장씩 찍어드릴까?
저거 제일 높은 데가.
아니요, 이제 필름 얼마 없으니까 나하고 혜숙이하고
어?
뭐 선인봉이 와니까 이 고지 중에서 제일 높은 데가 선인봉이지.
아,
선인봉은 저 뒤에 있는 거 아니야?
그 넘어가지는 않을 것 같은데? 그 이상은 또 없어.
아니, 저기 천문대 있는 것 같은 게 있잖아.
저게 선인봉이야?
아니, 저 천문대 있는 데 같은데 천문대 있는 거.
근데 그
어.
거기야, 거기.
선 있는데 그 나 있는 중에서 제일 높은 데가 선인봉 같아. 그 이상은 없을 거야. 그 넘어가 버려.
한참 놀래요?
아니, 됐어. 누르면 된 거야. <laughs>
한 번 누르면 됐어. 저 엊그제 저기로 다 저기로 다녔나?
우리 지금 여기가 저기서 이렇게 또 하고 저기로.
이쪽으로. 저쪽 저리 저런 데로.
응, 그쪽으로 갔다가 반 바퀴 돌아서 온 거야. 이쪽으로는 안 가본 거지, 우리가.
그러니까 7시짜리.
여기는 안 가본 데라 여기는.
응, 이쪽은 안 가본 데야.
자, 여러분 지금 본선의 일선암 앞에 보이죠? 일선암. 가정의 가위 모양을 닮았다 해서 가위바위로 부르는 지금 일선암을 통과하고 있습니다. 저 큰 바위는 가까이 가면 두 개입니다. 그래서 세 개, 삼선암, 세 선녀바위.
너무